신비아파트 일렉트릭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수상한 의뢰 첫 귀신, 4445 고양이 귀신, 장산범 묘인기 합체 귀신, 장산묘인기 되지요.
장산범, 묘인귀, 번개 충전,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사람 반 고양이 반 귀신, 거미줄을 다루는 귀신, 구묘귀 모주귀 합체 귀신, 구묘주귀 되지요.
구묘귀, 모주귀, 번개 충전,
다음에 나올 귀신은? 가수가 되고 싶은 귀신, 미래를 알려줘 거울, 살음귀 블러드메리 합체 귀신, 블러드 살음귀 되지요.
살음귀, 블러드메리, 번개 충전,
나머지 귀신도 맞춰봐요. 악플에 상처받은 BJ, 오르르 내놓아라 괴수, 시두스 요르문간드 합체 귀신, 요르문두스 되지요.
시두스, 요르문간드, 번개 충전,
마지막 귀신은? 무덤 속 잠든 귀신, 하리 엄마 노린 악기, 골묘귀 객기 합체 귀신, 골묘객기 되지요.
골묘귀, 객기, 번개 충전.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